풍산개도 여전히 잡아 당기고 있습니다. 깨가 많은 거죠. 암컷입니다. 이 아이는 암컷입니다. 어디 보자. 부견은 아는 지인한테 확인해 본 바 유전자 검사를 해봤습니다. 제구인 맥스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진도견 협회에서 주신 황구 복만이 자견으로 판명났습니다. 그래도 이쁩니다. 아마 크면 엄청 이쁘고 영리하고 멋진 아이라 생각되어질 겁니다. 그렇게 상당히 좋은 아이로 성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풍순아, 옛날에 너하고 짝짓기 하던 태호는 잊어라잉? 태호는 이사 갔단다. 이제 옛날에 풍순이 남자친구가 풍산개 태호였고, 그 태호가 다른 데로 이사를 가다 보니까 짝을 못 지어서 할 수 없이 다른 아이를 와 교미가 이루어졌습니다.